이 지구의 지판대에 민물이 스며드는 곳에는 자연이 형성이 돼요. 이 물을 먹고 커나는 게 한 그루의 고목나무라. 이 고목나무는 활동의 주체를 연상케 하는 것이고 뿌리, 몸통, 가지로서의 그 선순환 행위를 다 하고 있어요. 그래, 한번 잘 보십시오. 이 고목나무가 우뚝 서고 화려하게 자리하고 있고 웅장하게 자리하고 있는 그쪽 지역의 그 기운도 무척 좋은 곳입니다. 함부로 그런 고목나무들이 몇백 년, 몇천 년 먹는 고목나무들이 그 모든 조건이 맞을 때만이 자리하는 것이지 함부로 자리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게 지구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 돌아가 보시는데 어디로 돌아가나? 왜 그렇다면 남자들만이 위계가 높아야 하는가? 양의 기운과 음의 기운은 안 바뀐다고 그랬어요. 음양 차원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여자는 여자로서만 태어나고 남자로는 남자로서만 태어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자기의 업을 쌓는 것은 활동의 주체인 양의 기운 남성인 것이지 운용의 주체인 여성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여성은 언제 그렇다면 너의 업을 쌓으냐? 활동의 주체를 뒤에서 내조해 줄 때. 그래서 활동의 주체가 자기 뜻을 이루어 나갈 때 그때 반사이고 그때 돌아가는 거예요. 운용의 주체가. 한 그루의 나무를 거목으로 키우느냐 못 키우느냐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물, 운용의 주체인 것이죠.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활동의 주체를 거목으로 키워내지 못하면 둘 다 공적이 없는 거예요. 자, 천기에서 지기가 분리됐지. 이 지기에는 만물이 있어. 다시 천기는 이 지기를 끌어올려야 돼. 끌어올리도록 역할을 보이지 않는 힘의 역할을 다하는 건 천기야. 끌어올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아직 그 힘이 미약한 것이라고 그랬어. 아직도 이해가 안 가면 또 하나 얘기해 줄게. 밝음은 어둠이 감싸 있기 때문에 밝아지는 것이라고 그랬어. 어둠이 얼마만큼 밝음을 반사주느냐에 따라 갖고 밝음이 빛나는 것이고, 끝내는 이 밝음의 바운더리가 어둠 속으로 스며들어가 묻어 들어가면 이 밝음은 자연히 어둠화가 돼. 활동의 주체가 운용의 주체가 되어가는 것이지. 지기가 천기가 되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남자는 남자로만 태어나고 여자는 여자로만 태어난다는 인식을 해야 돼요. 근데 어디에서는 육도 윤회를 얘기를 하는데 그건 참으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천기의 원소 인기는 보이지 않는 원소로서의 이 안에 내가 살아온 동안의 모든 에너지가 조막 많은 에너지한테 다 담겨져 있어. 그쵸? 근데 이번 생에는 분명 내가 남자로 살았는데 다음 생에 여자로 태어나봐. 이거는 에너지원에 담길 수도 없는 일이에요. 또 어떠한 발전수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트랜스젠더, 그거는 내가 법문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를 좀 참고해 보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이고, 잘 보셔요. 중산층, 엘리트층들 왜 거기에 머물러 멈춰져 있는 것인가. 황혼이혼이 나왔어. 재미있는 거 얘기 다 한번 해봅시다. 남자들 골탕 많이 먹으면 돈 없는 이들은 죽어. 백골화되고 죽지 못해 살아가는 이들이 태반이야. 지금 뭐 우스갯소리도 많이 나오죠. 마누라한테 받아 뭐 받아 먹으려면 뭐하고 뭐하고 뭐하고. 비참한 현실입니다. 활동의 조치 누가 죽여놨습니까? 물론 너무나 권위의식에 쩔어 살아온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점진적으로 받아나가면 돼요. 맞벌이를 할 수밖에 없는 이들은 맞벌이를 하는데, 진짜 에너지 충전을 해야 하는 내조가 필요한 세대가 어느 세대냐면 서민층 아닙니다. 중산층들이. 이 중산층들이 내조에 따른 공부를 할 때만이 행위 현장 사회에서 활동의 주체 남자들이 자기의 바운더리를 넓혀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며, 아주 하찮은 질문 같은데 운용의 주체인 여성이 활동의 주체인 남성의 영역권에 들어가면 그 신랑은 활동의 주체로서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그 이번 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